옥천면 신복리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317평 넉넉한 토지를 볼 건데요. 이 토지가 주변 시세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고요. 최초 가격보다도 아주 대폭적으로 내린 가격으로 나왔으니까 영상 한번 끝까지 봐주시고요. 먼저 주변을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참 정말 숲속에 정말로 자연환경이 좋은 곳입니다. 네, 이쪽이 쭉 숲으로 이어져 있고요. 이 뒤쪽은 뭐 주택이 거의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바로 우리 토지 옆에 있는 주택들인데 부지 면적도 높고 주택도 아주 고급스럽게 잘 지어져 있는 그런 곳에 해당되는 조용하고 한적한 힐링하기 좋은 그런 장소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볼 토지가 바로 이 토지입니다. 이 토지 토목작업, 성토작업 쭉 돼 있고요. 토지 면적이 말씀드린 대로 317평이나 됩니다. 상당히 넓은 면적이 되겠고요. 그리고 이제 이쪽이 우리 토지의 동쪽 방향이 되겠습니다. 앞쪽 산이 쫙 보이는데요. 저 산 정상이 양평 그 패러글라이딩 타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앞쪽이 높다 보니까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주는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되겠고요. 요것은 이제 성토 작업하고 토목, 기본 토목 작업은 다 돼 있는데 제가 뒤쪽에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앞쪽 도로 부분은 주차 박스나 이런 것을 시공하기 위해서 일부러 남겨놨습니다. 네, 오늘 볼 토지는 요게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목장용지로 돼 있어요. 지목이 목장용지면 뭐 주택을 지을 수 없는 거 아니냐라고 우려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하고는 전혀 상관없습니다. 이 토지도 처음에는 이제 평당 110만 원에 빨리 팔겠다고 110만 원에 나왔는데요. 현재는 낮추고 또 낮췄습니다. 그래서 이제 평당 85만 원입니다. 평당 85만 원이면 정말로 위치 좋고 이 자연환경 좋은 곳에 317평의 토지 주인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.